정관용의 지금 이 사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관용입니다. 그 광화문 교보빌딩 건물에 거대한 광화문 글판 걸려있죠. 이제 울림이 있는 시 한 구절씩 계절마다 소개하는 거 있고요. 여러분도 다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동안 그 광화문 글판에 소개된 내용 중에서 우리 시민들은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고 하는 시를 으뜸으로 꼽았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네, 이처럼 우리 나태주 시인의 시는 쉽고 간결하면서도 곱씹게 되고 또 되뇌이면서 위로받게 되는 시편들인데요. 최근 한 드라마에 나태주 시인의 시집이 등장한 뒤로 몇 년 전 인기몰이를 한 시집이 지난 겨울부터 다시 또 베스트셀러가 됐답니다. 이 괴테는 좋은 시란 어린이에겐 노래가 되고 젊은이에겐 철학이 되며 노인에겐 인생이 되는 거, 이렇게 했죠. 예, 이 좋은 시로 우리 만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나태주 시인, 시 읽기 좋은 이 봄날에 지금 이 사람에서 함께 만나봅니다.
나태주 시인은 1945년 충청남도 서천에서 태어났습니다. 공주사범학교를 졸업한 뒤 1964년에 초등학교 교사로 임용돼 2007년 공주 장기초등학교 교장으로 퇴임할 때까지 어린이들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1971년 서울신문에 신춘문예 시가 당선되면서 문단에 데뷔했고요. 1973년 첫 시집 대숲 아래서를 펴낸 이래 최근의 신작 시집 마음이 살짝 기운다까지 무려 40권이 넘는 시집을 선보였습니다. 산문집과 동화집까지 100여 권에 달하는 저서를 집필한 부지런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유신문학상, 공초문학상, 편운문학상 등 굵직한 문학상을 수상하며 문단의 인정을 받았죠. 또한 독자들이 이해하기 쉬운 친근한 언어로 작업해온 나태주 시인은 무수한 팬을 지닌 시인입니다. 전국을 누비면서 시심을 일깨우는 강의로 분주한 인기 강사기도 한데요. 지난 2014년에 풀꽃시를 기념한 공주 풀꽃문학관을 개원해 풀꽃문학관 관장으로 해마다 풀꽃문학상과 해외 풀꽃문학상을 제정해 시상하고 있습니다.
네, 풀꽃 시인 나태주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배우 박보검 씨 아세요?
아,
혹시 개인적으로?
모르지요.
모르죠.
예, 영상 속에서 보지요.
그죠?
예쁘더라고요. 잘생겼고, 이가 아주, 아주 시원하고.
예. 그 박보검 씨가 가장 좋아하는 시집으로 꽃을 보듯 너를 본다라는 시집을 갖고 나왔대요.
네, 네.
드라마에서. 그 드라마는 보셨어요?
직접 보진 않고 서울에서 강연하고 가던 도중에 집사람이 나온다고 텔레비전에다가 핸드폰을 대줘서 영상은 못 보고 소리를 들었습니다.
예. 예. 소리를 들으셨어요?
나온다, 나온다, 봐라, 봐라.
예.
그래서 그 소리를 핸드폰으로 들었어요.
예.
버스 안에서.
그러면 그 드라마에서 박보검 배우가 선생님의 시집을 좋아한다고 들고 나올 거라는 걸 미리 알고 계셨어요?
이게 PPL이라고 제가 아는데 이 출판사에서 아무 노력도 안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작가하고 그 PD가 꽃을 보듯 너를 본다라니 시집을 보고 이걸 써야 되겠다 해서 지혜출판사한테 이제 책을 달라고 해서 보내줬다는데, 예, 예.
예. 네. 일종의 허락을 받는 과정이었군요.
저는 뭣도 모르고 그게 이제 이쪽에서 출판사에서 이렇게 좀 제공을 해야 되는 건데 나는 그렇게 하면 나한테 그 저작권료를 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랬더니 출판사 사장이 웃어요.
예. <laughs> 예.
아, 되게 모른다고. <laughs> 그래서 아, 그러냐?
어허허.
그리고 저는 그냥 있었는데 나온다는 건 알았습니다.
미리 알고 계셨고.
예, 작가하고 PD 선생이 이걸 거기 이제 나와 있는 시, 그리움이란 시, 가지 말라는데 가고 싶은 길이 있다.
네. 예.
만나지 말자면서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하지 말라면 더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 그것이 그리움이고 인생 바로 너다. 이 작품을 갖다가 이제 깔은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러고 나서 이 시집이 불티나게 팔린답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와가지고 나태주 선생님 시집 주세요가 아니라 박보검 시집 주세요 이런데요.
네, 그렇게 됐어요.
<laughs>
<laughs> 박보검 씨는 그 뒤로 잊어버렸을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의 문화 행태가 참 걱정입니다.
예.
이런 드라마나 이런 데 안 나가면 책이 안 나가는 이런 추세는 글쎄 이걸 제가 많이 나가는 사람 입장으로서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하라고 할 수도 없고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예.
<laughs>
참 걱정이긴 하지만 좋긴 하시죠.
저만 좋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광화문 글판에 이 선생님의 시 풀꽃이 내걸렸던 게 2012년 3월부터 5월까지.
12년, 네. 네, 네.
그때는 선생님한테 허락받고 하죠?
네, 50만 원 준다 해서 조금 더 주지, 용돈도 궁한데 그랬는데 갖다 걸어놓고 그게 이제 석 달 있는 동안에 난리를 쳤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네, 한비야 같은 여행 전문가도 자기 책에다가 글에다가 썼고 그 전까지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예. 네, 맞아요.
그해 겨울에 이종석 탤런트가 그 학교 2013에서 이걸 잠깐 읽었습니다.
어, 음,
예, 예.
낭송을 했죠.
그런데 이제 두 가지가 이제 겹쳐가지고 시너지 효과가 나와가지고 많이 알려졌어요.
어, 네, 네. 우리 시민들이 그 광화문 글판 쭉 걸려있던 문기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이거라지 않습니까?
네. 네. 다른 작가들은 뭐 두 번, 세 번, 불려갔지요. 근데 저는 뭐 촌사람이니까 어리버리 하다가 이거 한번 불려갔는데, 아, 제가 혼자 하는 소리예요.
네. 음, 네.
아마 저를 끼워준 것을 좀 후회하지 않을까. 안 끼워줬으면 다른 작품 1등 갈 텐데, 그게 들어가가지고, 그게 이제 작가하고 관계없이 독자들이 이걸 좋다고 해주셔서 저는 그냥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음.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건 언제 쓰신 시입니까?
2002년도에 그 학교 교장할 때 아이들이 약간 까칠하고 말 안 듣고 뒷걸음질하고 조금 그런 걸 보면서 어떻게 하면 얘들을 예쁘게 볼까?
어, 음,
자세히 봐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얘들을 사랑스럽게 볼까? 오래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다가 아, 너도 그렇다를 거기다 붙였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게 이제 이렇게 좋아졌는데 이게 상당히 그 속을 들여다보면 시 읽기에 이제 세 가지가 있다고 저는 혼자 얘기를 했는데, 첫째는 따지면서 느끼면서 들여다보면서. 근데 들여다보면서 읽어보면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니까 자세히 보아야 하는 그 전제 조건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예쁘지 않다는 뜻입니다.
음. 반대로 말하면 그렇죠.
네네.
예.
오래 보아야 하니까 오래 보지 않으면 사랑스럽지 않다는 뜻입니다.
네, 네.
근데 이걸 사람들이 자꾸 자기하고 가깝다고 이렇게 가져다 쓰시는 걸 보면 자기 자신이 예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고 사랑스럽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는가.
음. 어,
그리고 너도 그렇다라고 제가 했는데 그건 잘한 것 같아요. 나만 그렇다라고 했더라면 이 시 아무도 안 가져갔을 거예요.
<laughs> 예. 그렇죠.
제가 너도 그렇다니까 너는 이제 독자한테 가면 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시를 읽고 나면 자세히 봐야 예쁘다, 오래 봐야 사랑스럽다. 아, 나도 그렇구나.
음, 음.
이렇게 한번 다시 읽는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위로받고 자기 어떤 자존감을 회복하고.
예.
그래서 이게 아까 괴테 말씀도 하셨습니다마는 뭐 이제 애들 글자 배우기 이전에 애들도 알아요.
그렇게 하고 또 이 치매 노인들이 처음에 만나가지고 이제 자기를 잊어버렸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치료하는 분들이 자세히 봐 예쁘다, 오래 봐 사랑스럽다. 당신도 그래요? 이래서 거기서 잠시 잃어버린 자기를 찾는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뭐 제가 쓰긴 했습니다만은 그런 걸 들으면 약간 눈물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꽃에 비유하셨는데 세상의 모든 꽃은, 세상의 모든 사람은 자세히 보면 예쁘고 오래 보면 사랑스럽다.
네. 예.
모든 사람은 그렇게 존귀하다.
예. 예, 예.
그게 깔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앞에 제목이 풀꽃인데 이 풀꽃은 화원에 있는 아름다운 꽃이 아닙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흔한 꽃, 그리고 천한 꽃, 돌봐주지 않은 꽃, 작은 꽃이에요.
그냥 들판에 피어 있는 꽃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도 자세히 보면 이제 봄입니다. 풀꽃이 피어날 때입니다.
그렇죠.
그런 풀꽃들도 자세히 보고 오래 보고 그래서 예쁘고 사랑스럽다는 걸 우리가 안다면 자기 자신은 뭐 말할 것 없이 존귀한 존재다.
네.
이런 걸 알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대해주자.
그러면요.
그것까지 깔려 있는 거죠. 네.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쩜 이렇게 세 줄짜리 시에 이 큰 걸 다 넣으셨어요. 그래.
어쩌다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뭐 작정한 게 아니죠.
네.
네.
근데 이 풀꽃이 1, 2, 3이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2번은 그 뒤 한참 있다 썼는데 제가 풀꽃 그림 그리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네, 네.
이름을 알고 나면 이웃이 되고 색깔을 알고 나면 친구가 되고 모양까지 알고 나면 연인이 된다.
음. 네. 어.
아, 이것은 비밀. 그게 2번인데요.
이름을 알고 나면 이웃이 되고, 색깔을 알고 나면 친구가 되고, 모양까지 알고 나면 연인이 된다.
이웃, 예. 친구가 되고. 네. 그게 풀꽃 그림을 그리다 보면, 아, 이게 봄같이 꽃이다?
아하.
이게 봄맞이 꽃이다? 이거 이름 알고 나면 확실해집니다.
그렇죠.
아, 좀 더 가까운 친구가 돼요.
이웃이 되고,
이웃이 돼요. 그리고 이 색깔이 파랑색이다, 흰색이다, 노란색이다, 보라색이다 하면 좀 가까워져요.
음, 노란색이다. 더 가까운 친구가 되고,
친구가 돼요. 그리고 이제 진짜 그려보고 그 모양새까지 알고 나면 이제 그때는 뗄 수 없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된다.
연인이 된다. 어,
이건 아주 단순한 건데 이런 단순한 것을 우리는 잠시 잊고 있다.
예. 근데 왜 마지막, 아, 이것은 비밀.
아, 비밀. 비밀이라는 것은 그거 아주 단순한 건데 사람들이 놓쳤기 때문에 비밀이다.
음,
놓친 걸 찾아라.
아,
아주 단순한 비밀이니까 당신도 가질 수 있다.
네,
그래서 아, 이것은 비밀. 예, 하나의 유레카입니다.
네, 그렇군요.
아, 난 알았다. 난 기쁘다.
무릎을 탁 치는, 네,
네, 네, 네, 네. 아, 이 단순한 건데 이 세 단계가 이름과 색깔과 모양으로 들어갈수록 점점 우리는 인간관계는 깊어지더라.
음, 네,
그래서 우리 집사람에 대해서도 그냥 대충 이렇게 보지 말고 안색을 좀 보자.
예, 예.
그리고 머리 빠진 걸 더 좀 보고 성글성글한 걸 보고 흰머리를 보면 좀 더 마음이 저려오고 더 좋은 연인이 되지 않을까.
예. 예.
그게 제가 2번을 쓴 비밀에 대한 까닭입니다.
근데 또 가까운 사람끼리는 풀꽃 1편부터 실천을 안 해요.
네. <laughs> 뭐 그런가요?
자세히 보지도 않고요.
봤으면 좋겠어요.
오래 보지도 않고요.
아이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이름, 색깔, 모양 다 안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그 다음부터는 안 봐요. <laughs>
이제부터는 좀 새롭게 시작하면 안 될까요?
그렇죠. 매일매일 색깔과 모양은 바뀌는 건데 사실은.
그럼요.
그죠?
그럼요. 저는 생각하고 말을 합니다. 오늘은 어떤 날인가? 오늘은 내가 이 세상에서 허락받은 저같이 나이가 이제 75세 된 사람은 모든 날 총량 중에 첫날이고 새날이다.
아.
그러면 오늘은 그런 첫날과 새날에 나는 누구인가?
네.
첫사람이고 새사람이다.
예, 예.
그러면 내일은 또 나에게 어떤 날로 올 것인가? 나에게 남은 여전히 하루가 줄었지만은 그 총량 중에 첫날이고 새날이다. 또 그 첫날과 새날에 나는 또 새 사람이고 첫사람이다.
매일매일이 그런 첫날이다.
그럼요. 그러니까 그냥 새 사람 첫사람으로 새날, 아름다운 날, 빛나는 날 속으로 우리는 뛰어들어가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풀꽃 3편은
아, 그건 좀 마음이 아파요.
왜요?
우리 집사람이 될 수 있으면 그 얘기 하지 말라 했는데 글쎄 우리 아이들이 안 들었으면 좋겠다.
왜요?
우리 집에 좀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손자 아이가 2살 반 때, 3살 못 돼서 엄마를 잃어버린 적이 있는데, 집사람하고 저 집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네 집에 와서 골목길 산책을 할머니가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할머니가 뭐 아이들이 좀 그렇죠. 시설 맞고 그러니까 인동초 꽃을 꺾어준 것 같아요. 근데 그 인동초 꽃이 제가 기억하기에는 붉은색이었습니다. 보렉이 노란색인데 붉은색 인동초 꽃을 한두 막을 꺾어 왔어요.
예.
그래서 야, 그 꽃을 꺾어 왔구나. 아, 그래서 제가 이거는 꽃병에다 꽂아야지. 그래서 제가 물을 떠다가 꽂아줬어요. 꽃병이라야 뭐 컵 같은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그러고서 우리 애한테 3살 먹은 2살 반 먹은 아이한테 야, 이거 봐라. 아, 기죽지 말고 살아야 되겠다. 아, 그 아이한테.
예, 예.
그래서 야, 너도 기죽지 말고 살아봐. 그리고 이 꽃처럼 꽃 피워봐.
어, 어.
그럼 좋지 않겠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뱉어내고 그 말 그대로 이 걷어다가 쓴 겁니다. 기죽지 말고 살아봐. 꽃 피워봐. 참 좋아. 이것도 세 줄인데, 네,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하자.
네, 기운 내라. 그런 얘기죠.
그런 뜻입니다.
네, 네.
<laughs>
지금 말씀 표현을 손녀가 어릴 적, 손자가 어릴 적 엄마를 잃었다.
손자가? 아, 엄마를,
그 얘기는 그러니까 며느림을 잃으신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아픔이 있으셨는데,
우리 아주 힘든 일. 예. 근데 극복이 잘 됐습니다.
근데 그 손녀한테, 손자한테 기운 내라고 해주신 그 이야기다.
손자한테. 예, 예, 예.
선생님 시가 항상 이렇게 세 줄짜리만 있는 거 아니죠?
<laughs> 그럼요. 한 줄짜리도 있어요.
<laughs> 한 줄? 아니, 저는 더 긴 것도 많죠?
네.
이걸 여쭤보려고 했는데.
예, 예, 한 줄짜리.
한 줄짜리는.
이 가을에 아직까지도 너를 사랑해서 슬프다. 묘비명.
어,
많이 보고 싶겠지만 조금만 참자.
어,
종이컵 너무 쉽게 버려서 미안하다.
음.
한 줄짜리도 있어요.
네, 네.
충분히 시가 됩니다.
되죠.
네. <laughs>
그리고 긴 시도 있죠.
아마 30평, 40평짜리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젊은 시절의 시보다도 점점 나이 들어가면서 시가 짧아진다는 사실.
그러세요.
예. 나이 먹은 사람은요, 말을 길게 하면 안 돼요. 근데 길게 하고 많이 한단 말이지요.
그래요.
중언부언하고.
어,
근데 나이 먹으면 좀 짧게 얘기를 하고 끊어서 얘기하고 버려야 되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저는 어쨌든 감사하게 생각하고, 중간에 제가 시 공부할 때 중국의 한시 공부를 좀 했어요.
네, 네.
그렇게 하고 시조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또 일본의 하이쿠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예, 짧은 것을 지향하지요.
그런 게 다 좀 짧죠. 어, 네, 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짧게 이렇게 가자, 그렇게 한 겁니다.
71년에 등단하셨으니까. 그죠?
네, 오래됐습니다.
오래되셨죠.
네,
그 사이에 시집 40권이 넘고 산문집, 동화집 100여 권 쓰셨습니다.
42권. 네, 그렇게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종이한테 <laughs> 엄청난 기회를 줬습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을 뭐 43년 하셨고요.
43년 했습니다. 네, 그것도 징그럽게 오래 했습니다. 누군가가 그 장관할 때 안 잘라줬으면 45년 할 뻔했습니다.
예. <laughs> 어려서부터 시인을 꿈꾸셨던 거예요?
<laughs> 화가를 꿈꿨습니다.
그래요.
근데 집안이 가난하고 크레용을 사줄 돈이 안 돼서, 집안이 안 돼서 뭐 안 되겠다.
아, 어, 어허,
그랬고 이제 중학교 다닐 때는 포기했고, 고등학교 1학년 16살 때 학교에 갔는데 동급생 중에 예쁜 여자가 있어가지고 그 여자를 좋아하는 생각을 갖고 그 여자한테 어렵게 어렵게 주소를 알아서 연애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가 여자 아버지한테 들어가서 답장이 아버지한테서 왔어요.
음, 예, 예. 여자 아버지?
예.
어.
그래갖고 제가 놀래가지고 찢어버리고서 그 뒤부터는 편지도 못 쓰고,
아, 여자 아버지가 답장을 뭐라고 썼어요?
아, 나수흥 군에게, 제가 그때 이름은 나수흥이었거든요.
어,
자네 편지 잘 받았네. 그런 뜻이었을 거예요.
그냥 그렇게 공부나 하게 앞으로 편지 보내지 말고.
그리고, 예, 학생이 공부나 해야지 이 귀한 시간에 이런 거 하면 되겠는가 공부하게.
<laughs> 예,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네,
나오게.
내가 한번 만나주겠네.
어, 어,
그래갖고 제가 놀래가지고 염소 띠키다가 물고에다가 그냥 편지 찢어서 버리고 다음부터는 편지도 못 쓰고 그게 막혔잖아요.
예, 예.
표현하는 길이. 그래서 그 답답하고 이렇게 죽을 것 같은 그런 마음, 그거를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아, 시 써야 되겠다. 그래서 시를 쓰다가 그냥 시인이 되는 것이 꿈이 되어버렸습니다.
음, 네. 그림도 뭔가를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었던 거고, 근데 이제 그림이 안 되고, 이제 편지도 뭔가 표현하는 거고, 아, 결국 내가 느낀 어떤 감정과 그 느낌을 표현하고 싶다.
네네. 어렸을 때. 네. 예, 예.
그것의 도구가 이렇게 바뀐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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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laughs>
공주의 풀꽃 문학관을 여셨는데, 근데 고향은 충남 서천이시잖아요.
아, 네. 그때 그 16살 때 제가 소원이 있었어요.
음, 네, 예.
시인이 되는 거, 예쁜 여자한테 결혼하는 거, 공주에 와서 사는 거.
왜요?
공주의 자연이 매우 좋았고, 인간이 순후했고, 그래서 저는 고향보다는 공주를 좋아했어요.
그래요. 어,
그렇다고 제가 공주를 좋아하니까 왕자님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요.
<laughs> 거기에는 공주병 걸린 사람들이 좀 있어요.
<laughs> 예, 예.
근데 저는 그냥 그런 사람인데 서천보다는 공주에 와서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공주에서 오래 사셨어요?
그러니까 1979년도 우리 딸이 거기서 나와서 지금 41살인가 되니까 한 41년 정도 살았습니다.
어,
그 79년도에 와서 낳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공주 살고 있는데 제가 공주를 너무 좋아하고 공주의 자연과 문화를 이렇게 좋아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등을 밀어서 문화원장을 8년 시켰어요.
예. 공주문화원.
예, 그래서 문화원장 8년 하고 그 동안에 일본 공주의 구도심이 자꾸 비어가고 이제 집들이 비는데 그중에 일본 집이 하나 있었어요.
네. 예, 예.
그걸 이제 고쳐서 시장님이 어떻게 쓸까?
음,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문학관으로 합시다.
어,
그리고 뭘로 채울까 그러길래 풀꽃으로 채우겠습니다.
네.
그래서 풀꽃입니다. 근데 그게 공주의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공주자를 붙여야 된다고 제가 생각해서 공주 풀꽃문학관 이렇게 해서 공주시청 건물에다가 공주시청 지원으로 지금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뭐가 지금 거기에 있습니까, 그러면?
제 책하고요.
음,
제가 그린 시화 이런 거 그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사람들은 잘 모르고 가는데 풍금이 있습니다.
네.
오르간. 그래서 제가 오는 사람들이 오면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오르간으로 동요, 풀꽃 노래 이런 걸 해서 들려주고 같이 노래 부르고 마음을 하나로 이렇게 만들고 힘들어서 왔다 그러니까 마음도 내려놓고 의자가 없습니다.
음, 직접 연주도. 어, 예, 예, 예.
그래서 방바닥에 좀 앉으시라고.
그래요. 어,
오면 사람들이요 안 앉으려고 그래요. 왜 의자 안 내놓느냐.
<laughs> 네, 네.
그냥 앉으세요. 그러면 뜨악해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집이 좀 좁다고 그러고 어둡다고 그냥 앉으세요.
그냥 편하게 좀 쉬었다가는,
그렇게 예, 예. 그러고서 제가 오르간을 들려주죠. 그러면 사람들이 다 초등학교 시절로 돌아갑니다.
초등학교 때 풍금으로 우리가 노래 많이 불렀잖아요.
오르간 소리 듣던 예, 어린아이로 돌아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음도 내려놓고 고달픔도 좀 내려놓고 그래서 편안히 있다가 가는데 갈 때는 꼭 다시 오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꽃이 피었을 때는 꽃이 지기 전에 오세요. 요즘 같은 경우는 꽃이 필 때 다시 오세요.
네.
그렇게 하면 뒤를 쳐다보고 사람들이 가지요.
네. 그리고 이 풀꽃 문학상?
아, 네, 네.
해외 풀꽃 문학상?
아, 제가요, 전국에 있는 시인들요.
이건 어떤 분들한테 주는 상입니까?
근데 제가 문학상에 대해서 아주 유감이 있습니다. 마음에 이제 엉어리가 있다는 거죠.
왜요?
시골에 살면서 서울권에서 주는 문학상을 받는다는 건 아주 쉽지 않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건 미안합니다만은 가까운 사람들, 얼굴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받기에도 힘들고요. 시골에서 문학 활동을 한다는 건요, 책 내기 어렵고요. 그 전에는 작품 발표 어렵고요.
어렵죠. 예, 예.
그 다음에는 상 받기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많이 받고 싶었으나 진짜 받고 싶었던 상을 못 받았어요. 뭐 얘기는 않겠습니다만은. 근데 이제 그 뒤에 이제 친구들이 이제 배려해서 상을 어느 정도 받았지요.
예, 예.
열 몇 개를 받았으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65, 6세 되고 70세 가까워지면서 내가 상 받는 사람보다는 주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상 주는 사람? 하하, 네, 네.
그래서 시청한테 얘기를 해서 시청 돈 받고 제 돈 좀 보태고 그래서 공주 풀꽃문학관에서 하는 풀꽃문학상, 그리고 미국에 있는 그 교포 문인들이 한글씨를 쓰는 것이 매우 안쓰럽습니다. 아, 뭐 경계인이라고도 하고 뭐 디아스포라라고도 하고 많이 이제 그 사람들이 안쓰러워서 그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저는 풀꽃 시인상, 해외 풀꽃 시인상, 그거는 제 연금으로 합니다.
그렇죠. 네, 네. 개인연금으로?
예, 제가 월남을 갔다 왔기 때문에 국가에서 받는 보훈연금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한 500 되는데 그거 털어서 지 집사람 눈치 안 보고 연금은 제게 아닙니다.
예. 하하하. 그렇죠.
집사람 거지요. 그래서 보훈연금으로 제가 미국에 있는 문인들 300만 원짜리 상, 3,000달러.
네.
근데 작년하고 재작년에 했는데 두 사람 했습니다. 그러니까 600만 원, 3,300, 300 해서 작년에도 둘, 재작년에도 둘.
네. 국내외에 상 받기 힘든 시인들 상 주는 일을 하고 계시다.
네, 골라서. 네, 네.
<laughs>
아주, 아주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네. 우리 누리꾼들 젊은 층에서 인터넷에 올린 서평을 보면 우리 나태주 선생님에 대해 사랑에 빠진 청년 같은 느낌이다.
네. 네.
말씀하셨지 지금 70대 중반이신데 최근에 쓰시는 시도 이런 느낌을 젊은이들한테 줄 수 있는 그 비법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 어린이 같은 거죠. 애들 같은 거죠. 철이 안 드는 거죠.
<laughs>
그리고 그 시를 쓰는 원동력이 이제 호기심, 열정, 그리고 사랑, 그리움 이렇게 이제 들어볼 때 이 호기심이라는 것이 나이가 들면서 없어지거든요.
네.
저는 그런데 나이가 들어도 호기심 천국입니다.
아, 그러세요.
새 것 있으면 가서 만져보고 싶고 알아보고 싶고 예쁜 사람 있으면 가서 인사하고 싶고 그래서 저는 볼 때 <coughs> 제 자신이 도파민이 많이 나오는 인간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어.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젊은 친구들하고 이제 가까운 시를 쓰고 또 하나는 강연을 다니면서 젊은 친구들을 많이 만납니다.
어, 현장에서 대화를 하다 보면 또 얻는 게 있죠.
그 친구들을 만나면서 예, 그렇죠. 그 친구들한테 사실은 뭘 주러 갔는데 올 때는 많이 받아갖고 와요.
예. 어,
그래서 우리가 나이 먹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주는 건 받는 거라고요.
그렇죠.
상을 제가 뭐 준다 그러잖아요. 그럼 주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음,
뭐 어떤 보이지 않는 신이든 뭐 어떤 존재들이 그 준 만큼 저한테 돌아서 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걸 믿습니다. <laughs>
준 만큼 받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줘라.
네, 우선 예, 그리고 기쁘지요.
그거 아니겠습니까? 예.
기쁜 거는요, 얼마나 좋은 자산인지 모릅니다.
음,
기쁨이 그 다음에 행복으로 가고요. 기쁨이 만족으로 가고. 그래서 저는 등식을 나름대로 생각해 봤는데 감사, 만족, 기쁨, 행복, 인생의 성공 이런 순으로 간단 말이죠.
네, 음, 네,
근데 우리들은 저부터도 감사함을 못 느꼈어요.
음, 음,
너무 불평이 많고 불만하고 속상하고 남 탓하고 그러지 말고 그냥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좋아하고 할 일이 있음에 감사한다면 일단은 만족이 좀 오지 않을까.
음, 음. 예, 예. 감사, 만족, 기쁨, 행복, 성공이다.
만족, 기쁨, 행복, 성공. 네, 감사하다.
시작은 감사다. 풀꽃 시인 나태주 선생님을 오늘 함께 만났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좋은 시 많이 저희들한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